안녕하세요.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원생활 하기 딱 좋은 멀리 바다 조망도 가능하고 또 도시가스 직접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전원주택 5천만 원 가격 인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신속한 매물 정보를 빠르게 받기 원하시면 유튜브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도로 위치 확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화 방조제 건너셔서 방아머리 선착장 출발 기준으로 선재도 방면에 앉아있는 딱좋아 전원주택까지는 약 10.8km 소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드론으로 주변 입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재도 방면 쪽으로 가는 대부도 큰 길에서 마을길로 살짝 들어와 있는 위치에 있고요. 보시면 경사면 필지로 해서 약간 계단식으로 필지들이 조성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개방감도 아주 좋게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면 살짝 거실 방면에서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으로 잘 앉혀져 있고요. 보시면 멀리 바다 조망까지 가능한 위치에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딱좋아 전원주택 경계 모습 흰색 울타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 뒤쪽으로 보조 주방 겸 취미실로 활용하고 있는 공간이 보이시는데요. 경량 철골로 정식으로 건축되어 있는 건물 구조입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프라이빗하게 정원 사용하실 수 있고요. 딱좋아 전원주택은 대지 141.3평에 건축 연면적 35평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1층 실내부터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문 앞쪽 그리고 거실 통창 앞쪽으로 앞과 옆으로 넓게 데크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나무 데크 관리 잘 하신 모습, 그리고 와서 보시면 정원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집이다 라고 느끼실 겁니다. 네, 현관문 열고 들어가서 보시면 화이트 톤의 큼지막한 신발장 있고요. 역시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살려고 세컨하우스로 사시려고 지으신 집이라 내부 마감재 하나하나 신경 쓴 모습이고요. 네, 계단 옆으로 창고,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보면 1층 메인방 모습입니다. 일단 이 집은 밝다라는 느낌 받았고요. 창도 잘 되어 있고 안방 포인트로 침대 머리 쪽으로 편백으로 포인트를 하나 주셨고요. 미닫이 문을 하나 만들어서 넓은 다용도 공간을 만들어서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확보한 모습입니다. 네, 다시 한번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모습 보시고요. 2층 계단도 층 계단이 낮아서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 편하실 것 같고요. 네, 1층 화장실 모습입니다. 타일이라든지 공간 넉넉하고요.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거실과 주방에는 대리석으로 쫙 바닥을 까셔서 되게 고급지다라는 느낌 받았고요. 거실도 역시 또 한켠에 편백으로 포인트를 딱 주셨네요. 전체적으로 이 집은 굉장히 채광이 좋아서 밝다라는 느낌 다시 한번 받으실 수 있고요. 통창 앞쪽으로 해서 데크, 그리고 잘 정리된 정원을 내 눈에 담으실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넓고 환한 거실 쪽으로 연결돼서 큰 식탁 자리까지 확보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으로 일자형 싱크대로 딱 앉히셨고요. 인덕션 설치하셨고 이 집은 도시가스 난방 들어와 있는 집입니다. 큰 냉장고 자리까지 잘 만들어져 있고요. 주방과 연결해서 다용도실인데요. 준공 나고 그냥 증축한 게 아니라 정식으로 건축되어 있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네, 보시면 한켠에 짜잔, 본인들의 취미실로 아주 야무지게 꾸며놓으신 모습입니다. 네, 4.6평 정도 되고요. 네, 다시 한번 깔끔하고 마감재 잘 쓴 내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2층도 올라가서 살펴보겠습니다. 2층은 방 두 개 구조인데요. 하나는 문이 달려있는 방, 하나는 오픈형으로 다락방 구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문이 달려있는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층 방 크기가 제법 컸습니다. 이렇게 동이랑 수납장이 다 한 벽면에 들어갈 만큼 넉넉한 방 크기였고요. 이 방은 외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 테라스에서 보시면 정원도 내다볼 뿐만 아니라 멀리 요 멋진 소나무 사이로 바다 조망이 가능한 위치입니다. 그래서 외부 테라스 요 공간을 티테이블 놓으시고 멋진 감성의 공간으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층, 2층 방에서 이렇게 나가셔서 딱 보시면 간단하게 그냥 해결하실 수 있게끔 간이 싱크대 하나 센스 있게 또 설치하신 모습이고요. 2층의 화장실 크기도 1층 못지않게 넉넉했고요. 역시 타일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 2층에서도 또 몇 계단을 딱 이렇게 밟고 올라가면 다락방 경사면 지붕을 이용해서 다락방 구조로 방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영화 감상하시거나 독서하시면 집중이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락방 구조로 해서 일반 방 하나, 다락방 구조 하나, 그래서 방이 2개, 화장실 1개 구조입니다.
매물 현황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 HO0314, 소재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남동에 위치해 있고요. 일반 목구조 지상 2층 단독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 별도로 하고 467제곱미터로 141.3평, 건축 연면적 113.88제곱미터로 35평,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9년 2월, 입주 가능일 계약 후 협의 가능하십니다. 이 매물의 특이사항은 단지 내 도로 포장이 잘 되어 있는 계단식 필지로 마을이 조성된 곳에 위치해 있고요. 도시가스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원관리 및 주택관리가 잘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건축 허가 제대로 내서 보조주방과 취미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갖추고 있습니다. 매매가는 5억 5천에서 5억 5천만 원 가격 인하된 5억에 매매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으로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 더 많은 매물 보기 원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